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 여기, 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 부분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 사랑하는 것만큼 그들이 사도 바울의 전한 복음에서 떠나서 율법주의나 할례주의로 그렇게 급하게 돌아가 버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에 많은 실망감을 가지고 있음을 또 오늘 본문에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이 표현한 말 가운데 어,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여기에 유일하게 나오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십구 절에 나오는 나의 자녀들아 라는 표현입니다. 어, 오늘 십이 절에도 형제들아 라고 시작을 하지요. 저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어, 지금 십구 절에는 나의 자녀들아 라는 이 표현을 쓰지요. 이 표현은 어, 나이가 많았던 사도 요한이 어, 나이 많았었던 서신서들, 요한 일, 이, 삼 서에 나오는 어, 그 서신서에 주로 쓰는 표현입니다. 어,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 갈라디아 사람들에 대해서 나의 자녀들이라는 표현까지 해요. 왜냐하면 그들을 위해서 해산하는 수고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것, 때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너무도 생각지도 않게 너무도 쉽게 구원에, 구원이 임하는 것을 경험하기도 하지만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해산하는 수고를 하듯 그렇게 고생을 하여 복음을 전하고 한 영혼이 주께 돌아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기에 이제 더 나아가서 이미 구원받은 그들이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형상이 다시 회복되기까지 해산하는 것 같은 수고를 다시 하겠다라는 표현을 해요.
그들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갈라디아 지방 가운데에서 고생을 참 많이 했지요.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 일 차 선교 여행 때에 다니면서 돌에 맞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과 괴로움 가운데 있었던 것을 사도행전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처음에 복음을 통해서 그들에게 믿음의 자리까지 인도하는데 참 어려움이 많았고 육체의 괴로움도 많았던 것을 사도 바울이 기억을 해요. 어쩌면 이런 괴로움 가운데 있다면 참 다시 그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것 쉽지 않을 것을 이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해산하여 수고를 하겠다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왜 어머니들 아기를 낳고 난 직후에는 다시는 아기를 낳기 어렵겠다 할 만큼 해산의 고통이 심하기 때문에 다시 아이를 갖는다는 것에 대한 마음의 힘듦이 있지요. 그런데 생명이 출산하고 난 다음에 그 생명이 자라는 모습을 보면 다시 아기를 갖는 것에 대한 소망을 또 갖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사도 바울이 그와 같은 모습이지 않을까. 믿음으로 구원받은 그들, 그들이 복음 가운데 나오기까지 정말 죽을 고생을 했지만 그들이 주께 돌아와 믿음 가운데 서 있는 모습을 보고 얼마나 기뻐했을까요? 그런데 그들이 다시 과거로 돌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다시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해산하는 수고를 하겠다라고 또 다짐을 하는 거예요. 고생이나 그 아픔이 얼마나 큰지는 알지만 그 생명이 주께로 돌아오는 기쁨을 알기에 그 해산의 수고를 한 번 더 하겠다라고 다짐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사도 바울의 이 모습이 조금이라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주위에 죽어가는 영혼들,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기까지 우리가 해산의 수고를 하는 것, 더 나아가서 믿음에서 떠난 자들을 다시 주께로 돌이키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가 십이 절에 보면 이 갈라디아 사람들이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말표현이 뭐냐 하면 사도 바울이 유대인과 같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였다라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한다라는 말은 내가 복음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 가운데 있는 것처럼 너희도 그리스도 예수와 그 복음과 말씀 가운데 있기를 원한다라는 그 표현이지요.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다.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의 육체의 연약함 가운데 복음을 전했던 것 너희가 다 알지만 그것을 내치지 않고 그 복음을, 그 말씀을 받아들였다라는 거지요. 오히려 우리가 어, 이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업신여기지 아니하고 버리지도 아니했다라는 표현을 써요.
아마도 이것은 사도 바울의 육체의 연약함인 것 같습니다. 이 육체의 연약함을 위해서 육체의 가시 때문에 세 번이나 기도했다라는 표현을 했던 것처럼 분명히 이런 아픔이 있었고 누구나 봐도 알 수 있는 육체의 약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시하고 조롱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복음 사역을 감당하는 자로서 이 육체의 약함이 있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복음 가운데 나와왔고 오히려 더 나아가서 나를 천사와 같이 그리스도 예수를 대하는 것 같이 영접해 준 것이 너희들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지요. 그래요. 복음 가운데 나아가게 되면 그렇게 연약함이 있는 자들을 품을 수 있는 그 사랑이 그 마음 가운데 가는 거지요. 특별히 복음을 전한 자의 그 연약함을 이 성도들이 전부 다 마치 천사를 대하듯 예수님을 대하듯 그렇게 그 연약함을 품고 함께했던 그 모습을, 그 과거를 사도 바울이 기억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육체의 약함은 아마도 눈에 있지 않았을까라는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뒤에 보면 십오 절 끝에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라고 표현한 것을 보면 이것을 통해서 학자들은 사도 바울이 눈에 어려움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여튼 너희의 복이 어디 있느냐라고 얘기를 해요. 하면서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다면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는 거지요. 이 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에서의 복이 아니라 이 원어를 보면 마카리스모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은 사람이 추구하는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신령한 복을 의미합니다. 그 신령한 복이 어디 있느냐? 바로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나줄 그 모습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복음 가운데 하나가 되어진 너희들이 너희 눈이라도 나에게 빼어질 그 빼어주려고 했던 그것이 하나님의 신령한 복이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 가운데 하나가 된 성도들의 모습이지요. 그런데 어떻게 너희가 원수가 되었느냐라는 거예요. 이런 너와 너희와 나와의 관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진리의 말씀을 전한다고 너희가 나를 원수와 같이 말할 수 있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지요. 어, 그들이 너희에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 그들이 누굽니까? 이들은 어, 다시 이 이방인들을 율법주의와 할례주의로 끌어내려 가려고 하는 그들을 의미하지요. 그들이 열심을 내는 것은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는 것. 복음에 대해 열심을 냈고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했던 너희를 이제는 바꿔서 그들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도록 바꾸려고 이간하는 자들이라는 거지요. 이간하는 것, 참수하는 것, 이것은 사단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이들은 이와 같이 분열시켜버립니다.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분열시키고 그 분열되어진 사람들을 자기를 따르게 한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 이렇게 분열시키는 자들이 있다면 이것은 이간, 이간하는 자들이지요. 이들은 서로를 이간시키기 위해서 참소하는 것을 서슴지 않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말을 전하기 시작을 하고 갈라놓기 시작한다라는 거지요. 사도 바울은 그에게 참, 참말을 함으로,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겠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으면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다라는 거지요. 좋은 일란 뭡니까? 다시 믿음으로 복음으로 돌아가는 거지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돌아가도록 돕는 그 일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그래요. 우리가 복음 가운데 믿음 가운데 나아가게 되면 우리가 가야 될 목, 목적지는 그리스도의 형상입니다. 그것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셨을 때 그때 그 형상을 의미하는 것이요. 우리가 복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형상까지 가도록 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야 될 길이고, 사도 바울은 이 성도들이 전부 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그런 수고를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도 그 형상을 이루기까지 스스로 수고하고 있기 때문에 성도들에게 그 형상을 이루기까지 인도하고 그것을 돕고 또 해산하는 수고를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쩌면 이것은 우리 스스로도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해야 될 수고입니다. 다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요. 세상에 내 마음 빼앗기지 않고요. 그리스도인들이 따라가야 될, 이루어야 될 모습이 바로 그리스도의 형상입니다. 이것은 죽고 난 다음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믿음의 삶을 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이 이루어야 될 모습이고 형상인 거지요. 사도 바울은 그 그리스도의 형상을 알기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해산하는 수고를 하겠다라는 그 고백을 하는 거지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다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고요. 오직 복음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서 참된 말, 복음을 따라가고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우리가 그 목적을 이루기까지 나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도 바울의 나의 자녀들아 라는 그 표현은 지금 이 땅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바로 우리 성도님들과 저를 향한 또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수고를 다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거지요. 오늘도 다른 것 아니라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믿음 가운데 주를 따르는 자가 되었지만 하나님, 시간이 흘러가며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고 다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는 않습니까?
서로 이간하는 것 때문에 우리의 마음과 공동체가 흔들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가 온전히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최선을 다할 때에 우리는 같은 것을 바라보며 또 이루기 위해서 서로를 독려하고 서로를 천사와 같이 서로를 예수를 대하듯이 그렇게 대함으로 공동체 안에 진정한 주의 형상을 이뤄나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그렇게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해산의 수고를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